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다음 주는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또 <clears throat> 우리 삶 가운데 감사를 선택하는 삶을 살자. 네. 우리가 감사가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 점점 사라지고 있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점점 불평과 원망만이 늘어가는 세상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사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세상 가운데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또 감사가 그냥 일 년에 뭐 한두 번 감사절 때 그렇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절을 주신 이유는 그거거든요. 잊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감사절도 없으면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구나, 감사하구나 이런 것들을 너무나도 잊고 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절 때라도 좀 기억하고 감사하자, 이런 의미로 우리가 감사절을 지키는데, 우리가 감사절뿐만 아니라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어, 최고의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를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눕니다. 어, 다하라 요네코라고 하는 일본 여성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과잉보호 속에서 자라난 그녀는 고등학교 때 어머니가 돌아가자 혼자서 살아가는 것에 적응하지 못하고 그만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달리는 기차에 몸을 던졌어요.
그 결과 죽지는 않고 결국에는 두 다리와 왼팔이 잘리고 오른팔만 남게 됐습니다. 또 근데 오른팔이라도 다 성하면 모르겠는데 그 오른팔 중에서 두 손가락이 잘려버리고 말았어요. 그녀는 중증 장애인으로 너무나 비참하고 절망적인 모습으로 살아남게 되었고 극도의 절망감 속에서 몸부림치는 나날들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신학생이 그녀가 입원하고 있는 병원으로 전도를 하러 왔습니다. 이 신학생 청년은 여러 번의 간절한 그런 마음으로 그녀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놀랍게도 이 만신창이가 된 요네코의 그 몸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녀는 정말 황폐해진 그 영혼, 만신창이가 된 몸보다 더 황폐해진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녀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정말 직접적인 그런 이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 그녀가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이 병든 영혼, 이 병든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였냐면 바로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신학생은 이 요네코 양에게 청혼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또 축복 속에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두 자녀와 함께 장애가 없는 사람들보다도 더 행복하게 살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개척교회를 하면서도 틈틈이 세계 곳곳에 다니면서 간증을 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네코 사모가 책을 냈는데 그 책 제목이 뭐냐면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라는 제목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산다는 게 어떻다고요? 황홀하대요. 두 다리가 없고 한쪽 팔도 없는 여인이 산다는 것이 황홀하답니다. 그녀의 고백은 우리 멀쩡한 사람들을 얼마나 부끄럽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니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행복하고 황홀한 것인데 왜 우리는 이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걸까?
돌아오는 우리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감사를 드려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감사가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얻게 될 토지 소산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또 십일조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명기에서요, 이 신명기는 어떤 말씀이라고 했죠? 모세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에 앞서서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그 상황 가운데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설교하는 내용이 바로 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에서 정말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십일조라는 겁니다. 그만큼 모세가 가나안 땅에 입성할 앞으로 어 이제 어 자기가 죽게 되면 정말로 이제 출애굽 이 세대, 삼 세대들만 남는 거예요. 처음에 그 애굽 땅에서 나올 때 살았던 그 사람들은 다 그 세대는 다 죽고요. 그 자녀들, 그 후손들만 남은 거예요. 이 세대, 삼 세대들에게 강조하는 게 십일조입니다. 십일조. 그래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거두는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다, 이거는 십분의 일이 아니라 전부를 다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풍성한 수확을 얻을 때에 첫 열매를 광주리에 담아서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야 합니다. 거기에서 직무를 맡고 있는 제사장에게 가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음을 제사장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오늘 아뢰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 첫 열매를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방인의 종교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식대로 그 방법을 따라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첫 열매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예배와 예물을 드립니다. 쓰고 남은 것이 아니라 첫 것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첫 것을 기꺼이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여긴다고 하는 고백이요, 신앙의 증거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 율법의 의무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와서 이렇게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도 참 즐거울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무엇이 여러분들의 가장 최우선순위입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최우선순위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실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어떤 무언가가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자녀, 내 사업, 내 재산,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더 우선된 그런 삶을 여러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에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최우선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기쁨이 아니라 억지로 하게 되는 것이고 그저 율법적인 하나님이 어, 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하게 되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기쁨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추수감사주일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가? 여러분, 우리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이 내 삶의 최우선이 되심을 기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 추수감사주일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내 삶에 다른 어떤 무언가가 하나님이 앉으셔야 되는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여러분, 재빨리 돌이키셔야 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최우선으로 되어지고 하나님께 우리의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이 억지로 어떤 율법적인 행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때에 하나님은 더 정말 큰 은혜를 우리 삶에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들 마음 가운데 진정한 기쁨의 예물, 진정한 감사의 표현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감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 말씀 아닙니까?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우리가 모든 이 모든 일에 뭐 잘 되건 안 되건 그냥 뭐 그냥 그렇건 평상시와 다를 바가 있건 없건 간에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요, 사실 우리의 생각으로는 가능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처음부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일을 모든 일 가운데 감사하는 삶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요, 배워야 되는 것이고요, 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감사라고 하는 거, 우리가 범사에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럴 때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내게 부족한 것만 눈이 가고 그래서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의, 삶에는요, 감사가 자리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여러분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적절하게 주신 결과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받은 은혜에 대한 기억은 감사의 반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 이 삼 절 말씀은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근거를 둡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은요, 땅을 얻지 못해서 방랑하는 사람들이었고, 아람에서 오랫동안 거주했던 야곱과 그 가족은요, 기근을 피해 이집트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크고 강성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감사 예물을 드릴 때에 이스라엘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당한 고통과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기적과 구원을 베푸셨던 하나님, 그리고 결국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항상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할 줄 모릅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 땅을 탈출하고 나서 가나안 땅까지는 뭐 사실 넉넉 잡아도 십오 일 뭐 한 달 안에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예요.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방황하게 하신 하나님이 무슨 최고의 것을 주신 거냐? 하나님이 무슨 그래놓고 뭐 하나님께 감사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수 있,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에 방황하는 시기를 겪은 것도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섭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사십 년 동안의 광야에서의 방황하는 시간이 없었으면은요, 그들은 어, 결국에는 쉽게 무너져 내리고 쉽게 하나님을 떠나버렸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기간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성숙하게 만들고 그들의 신앙을 더욱더 곤고하게 하기 위한 훈련의 과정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이 없었으면 이스라엘은요, 쉽게 무너져 내렸을 겁니다. 아마 지금보다도 더 옛날에 예전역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아예 소멸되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어, 주신 것이고 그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강하게 그리고 또 신앙도 더욱더 돈독하게 하는 과정들이 반드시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허락하신 것이에요. 왜 우리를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어? 방황하게 만들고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 한 세대가 다 지나가게 되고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원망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 최고의 것을 주신 거예요. 모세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진정성 있는 경배와 감사를 올려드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너희들 저 땅을 차지하고 나면 너희들 정말 하나님께 너희들 최선을 다해서 감사를 표현해야 돼. 하나님께 최고의 경배를 올려드려야 돼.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보면 아니 어떻게 그것이 최고의 것입니까? 그렇게 고생하고 그렇게 힘들었는데 그렇게 고난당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최고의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모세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최고의 은혜와 섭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깨닫지 못하면 감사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정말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셨다. 우리도 최고의 감사를 드려야 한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정말 놀라운 은혜를 이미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어려운 역경이나 고난 가운데 처해 있다면 그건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예요. 여러분, 깨닫지 못하면 감사할 줄 모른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그런 어려움이 찾아오고 어떤 역경의 시간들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원망하기만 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십니까? 하나님의 정말 큰 뜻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말 그 모든 것을 다 내다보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그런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이 짧은 시간 고통스럽게 하시는 것은요, 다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깨닫지 못하면 감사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 순간순간 그냥 원망하기만 하고 불평하기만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정말 궁극적으로는요, 아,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그런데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구나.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받은 복을 헤아려 보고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 나에게 최고의 것을 주신 그 하나님께 최선의 감사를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또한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특별히 삼 년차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음, 이 신명기 십사 장 말씀에서도 나오는 것인데요. 이 삼 년차 십일조의 용도는요, 주로 구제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성문 안에 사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그들로 먹어 배부르게 하라는 겁니다. 레위인은 오늘날로 치면 목회자이고요. 객과 고아와 과부는 정말 우리의 도움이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고, 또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고 그래서 그들이, 그들이 우리에게 다시 언젠가 그것을 돌려주고 갚을 수 있는 능력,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돌아보고 도와주고 구제하라는 겁니다. 앞서도 우리는 이 신명기 말씀에서 많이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공동체 안에 특별히 연약한 자들, 약자들을 생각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라라고 주신 계명들이 여러 계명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장치를 더 추가해서 약자들을 보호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이 삼 년차 십일조 규례에서 드러납니다. 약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이 삼 년차 십일조 규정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서 모세는 약자들을 향한 구제와 돌봄, 그것들을 실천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라고 그렇게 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감사는 나만 감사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것을 또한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감사의 또한 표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최선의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요, 그냥 내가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으면 나누라는 거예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향하여 구제하고 그들을 돌보는 그 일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고, 또한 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연약한 자들, 약자들, 어, 그런 사람들이 점점 이제 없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마련하신 그런 사랑의 어, 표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더욱 영화롭게 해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성민이 되도록 해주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가 감사절 지킬 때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이미 주셨고 우리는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최선의 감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최우선적으로 우리가 드린, 드려야 되고 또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지만 또 우리 주변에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 또 어, 여러분들의 목회자들, 이런 분들을 잘 섬기고 또 사랑해주는 그런 그런 어, 순종이 있을 때 그것이 정말 더욱더 진정한 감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대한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그런 감사의 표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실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정말 억지가 아니라, 형식적인 감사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기쁨으로 감사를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삼 년차 십일조 규정을 통해서 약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우리들도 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그 삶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품어서 약한 자들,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잘 보살피고 돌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 사는 우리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는가가 또 그 하나님의 복을 더 풍성히 누리느냐 못 누리느냐에 달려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요, 내가 받은 것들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감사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큰 은혜와 복주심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약한 자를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주변의 약한 자들을 돌아보시는 우리 모든 동화교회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앞두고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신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를 올려드리기를 결단합니다. 우리 삶에 혹시 하나님께서 우선순위에 밀려나 있었다면 다시금 내 삶의 우선순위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무엇보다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삼으며 억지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참된 기쁨의 감사를 올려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이 최고의 것이고 적절한 은혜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불평과 불만이 우리 삶 가운데 완전히 떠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주변의 약한 연약한 이웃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돌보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베푸는 것까지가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 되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 더하실 그 은혜를 사모하고 풍성히 누리게 되는 그 날을 기대하며 우리가 감사함으로 이 모든 일들을 순종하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